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둘째 날입니다. 아, 새 번역으로 읽는 삼십 일 성경 통독. 오늘 그 둘째 날 룻기 삼 장과 사 장을 읽을 텐데요. 우리 함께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말씀으로 동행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꿀송이보다 더 단 말씀, 어느 빛보다 밝아서 우리를 인도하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분주한 때에 지혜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연약한 때에 회복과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주님, 우리 마음을 인도하시고 채우시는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룻기 삼 장과 사 장을 읽을 텐데요. 이 룻기는 결국에는 해피엔딩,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아름답게 회복되고 끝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이 있을까요? 우리는 보이지 못하고 이해할 수도 없고 때로는 조급하고 힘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셔서 이루는 뜻이 어떤 것일까요? 룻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섭리는 어떤 걸까요? 룻기는 어머니를 사랑하는 룻의 이야기인데요. 이 사랑이 어떤 걸까요? 어, 룻기는 어디까지 사랑했나요? 자, 하나님의 섭리와 룻이 어머니를 어떻게 사랑하는지 우리 룻기 삼 장과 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말씀으로 다시 듣기를 원합니다. 저는 성경 읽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룻기 삼 장. 시어머니 나오미가 룻에게 말하였다. 얘야, 네가 행복하게 살만한 안락한 가정을 내가 찾아보아야 하겠다. 생각하여 보렴 우리 친족 가운데 보아스라는 사람이 있지 아니하냐. 내가 요즘 그 집 여자들과 함께 일하고 있다. 잘 들어보아라. 오늘 밤에 그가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부를 것이다. 너는 목욕을 하고 향수를 바르고 고운 옷으로 몸을 단장하고서 타작마당으로 내려가거라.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마칠 때까지 너는 그가 눈치채지 못하도록 조심하여야 한다. 그가 잠자리에 들 때에 너는 그가 눕는 자리를 잘 보아두었다가 다가가서 그의 발치를 들추고 누워라. 그러면 그가 너의 할 일을 일러줄 것이다. 룻이 시어머니에게 대답하였다. 어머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다 하겠습니다. 그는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가 시킨 대로 다 하였다. 보아스는 실컷 먹고 마시고 나서 흡족한 마음으로 낯가리 곁으로 가서 누웠다. 룻이 살그머니 다가가서 보아스의 발치를 들추고 누웠다. 한밤중이 되었을 때에 보아스는 으시시 떨면서 돌아눕다가 웬 여인이 자기 발치기에 누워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면서 누구요? 하고 물었다. 룻이 대답하였다. 어른의 종 룻입니다.
어른의 품에 이 종을 안아주십시오. 어른이야말로 집안 어른으로서 저를 맡아야 할 분이십니다. 보아스가 룻에게 말하였다. 이봐요 룻, 그대는 주님께 복받을 여인이요. 가난하든 부유하든 젊은 남자를 따라감직한데 그렇게 하지 않으니 지금 그대가 보여준 갸륵한 마음씨는 이제까지 보여준 것보다 더욱더 값진 것이요. 부터는 걱정하지 마시오 룻. 그대가 바라는 것이라면 무엇이든지 다 들어주겠어. 그대가 정숙한 여인이라는 것을 온 마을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 내가 집안간으로서 그대를 맡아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은 틀림없어. 하지만 그대를 맡아야 할 사람으로 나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한 사람 있어. 이 밤은 여기서 지내고 날이 밝거든 봅시다. 그가 집안간으로서 그대를 맡겠다면 좋소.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그러나 그가 그렇게 하지 않겠다면 그때는 내가 그대를 맡겠소. 이것은 내가 살아계신 주님을 두고 맹세하는 것이요. 아침까지 여기 누워 있으시오. 룻은 새벽녘까지 그의 발치에 누워 있다가 서로 얼굴을 알아보기 어려운 이른 새벽에 일어났다. 이것은 보아스가 그 여인이 타작마당에 와서 있었다는 것을 남들이 알아서는 안 된다고 말하였기 때문이다. 보아스가 말하였다. 걸치고 있는 겉옷을 이리 가지고 와서 펴서 꼭 잡으시오. 보아스는 룻이 겉옷을 펴서 잡고 있는 동안 보리를 여섯 번 되어서 그에게 이워주고는 성읍으로 들어갔다. 룻이 시어머니에게 돌아오니 시어머니가 물었다. 얘야, 어찌 되었느냐? 룻은 그 남자가 자기에게 한 일을 시어머니에게 낱낱이 말하고 덧붙여서 말하였다. 여섯 번이나 되어준 이 보리는 어머니께 빈손으로 가서는 안 된다고 하면서 바로 그가 손수 담아준 것입니다. 그러자 시어머니가 일렀다. 얘야, 일이 어떻게 될지 확실해질 때까지 너는 가만히 기다리고 있거라. 아마 그 사람은 지금쯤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이 일을 마무리 짓는데 오늘을 넘기지는 않을 것이다. 룻기 사 장. 보아스가 성문 위 회관으로 올라가서 앉아있는데 그가 말하던 집안간으로서의 책임을 져야 할 바로 그 사람이 마침 지나가고 있었다. 보아스가 그에게 여보시오, 이리 좀 올라와서 앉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가 올라와서 앉았다. 보아스는 성읍 홀로 열 사람을 청하여 그 자리에 함께 앉도록 하였다. 그 사람들이 모두 자리에 와서 앉자 보아스가 집안간으로서 책임을 져야 할 사람에게 말하였다. 모압 지방에서 돌아온 나오미가 우리의 친족 엘리멜렉이 가지고 있는 밭을 팔려고 내놓았소. 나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알려드리오. 여기 앉아 계시는 분들과 우리 마을 어른들께서 보시는 앞에서 나는 당신이 그 밭을 사라고 말씀드리오. 당신이 집안간으로서의 책임을 지겠다면 그렇게 하시오. 그러나 집안간으로서의 책임을 지지 않겠다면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분명히 말하여 주시오. 당신이 집안간으로서의 책임이 있는 첫째 사람이요. 나는 그 다음이요.
그러자 그가 대답하였다. 내가 집안관으로서의 책임을 지겠소. 보아스가 다시 말하였다. 그렇다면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로 고인의 아내인 모압 여인 룻도 아내로 맞아들여야 하오. 그렇게 하여야만 그가 물려받은 그 유산이 고인의 이름으로 남게 될 것이요. 그러자 집안관으로서의 책임이 있는 그 사람이 말하였다. 그런 조건이라면 나는 집안관으로서의 책임을 질 수 없소. 잘못하다가는 내 재산만 축나겠소. 나는 그 책임을 질 수 없으니 당신이 내가 져야 할 집안관으로서의 책임을 지시오. 옛적의 이스라엘에는 유산매매나 물물교환과 같은 일을 법적으로 분명히 할 때에는 한쪽 사람이 다른 한쪽 사람에게 자신의 신을 벗어서 주는 관습이 있었다. 이스라엘에서는 이렇게 함으로써 일이 확정됐다는 증거를 삼았다. 집안관으로서의 책임이 있는 그 사람이 보아스에게 당신이 사시오 하면서 자신의 신을 벗어주었다. 그러자 보아스가 원로들과 온 마을 사람들에게 선언하였다. 여러분은 오늘 이 일의 증인입니다. 나는 엘리멜렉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과 기룐과 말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사겠습니다. 나는 말론의 아내인 모압 여인 룻도 아내로 맞아들여서 그 유산이 고인의 이름으로 남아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여 고인의 이름이 그의 고향 마을에서도 끊이지 않고 친족들 사이에서 끊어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일의 증인입니다. 그러자 성문 위 회관에 모인 온 마을 사람들과 원로들이 대답하였다. 우리가 증인입니다. 주님께서 그대의 집안으로 들어가는 그 여인을 이스라엘 집안을 일으킨 두 여인 곧 라헬과 레아처럼 되게 해주시기를 빕니다. 에브랏 가문에서 그대가 번성하고 또한 베들레헴에서 이름을 떨치기를 빕니다. 주님께서 그 젊은 부인을 통하여 그대에게 자손을 주셔서 그대의 집안이 다말과 유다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 베레스의 집안처럼 되게 하시기를 빕니다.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맞아들였다. 그 여인이 자기 아내가 되자 그는 그 여인과 동침하였다. 주님께서 그 여인을 보살피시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그러자 이웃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말하였다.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이 집에 자손을 주셔서 대가 끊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서 늘 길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시어머니를 사랑하는 며느리, 아들 일곱보다도 더 나은 며느리가 아기를 낳아주었으니 그 아기가 그대에게 생기를 되찾아줄 것이며 늙음하게 그대를 돌보아 줄 것입니다. 나오미가 그 아기를 받아 자기 품에 안고 어머니 노릇을 하였다. 이웃 여인들이 그 아기에게 이름을 지어주면서 나오미가 아들을 보았다 하고 환호하였다. 그들은 그 아기의 이름을 오벳이라고 하였다. 그가 바로 이새의 아버지요 다윗의 할아버지이다.
다음은 베레스의 계보이다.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다. 아멘.
오늘 성경 읽기 은혜로우셨습니까? 우리는 보이는 것만 보고 생각합니다. 아는 것만 이해하고 그리고 결정도 하고 때로는 기쁨도 낙심도 합니다. 그런데 보이는 것 위에, 우리가 아는 것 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위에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우리를 헤아리시고 환경을 보신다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기에 그걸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섭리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 위에 계시는데 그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섭리라고 합니다. 룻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남편이 죽었습니다. 나오미는 남편과 아들들이 모두 죽었습니다. 그래서 참 큰 슬픔과 고통 가운데 있었는데 그 위에 하나님이 계셨고, 우리는 비록 살면서 슬픔과 고통 가운데 있어도 주님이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시기에 나오미에게 다시 회복하는 기쁨의 섭리, 룻에게는 생각하지 못했던 은혜와 능력과 기쁨을 얻는 섭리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가운데 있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나오미처럼 큰 슬픔을 만나고 룻처럼 할 수 없는 벽을 만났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인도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서의 말씀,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물을 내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광야, 길이 없으니까 광야인데 거기서도 길을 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광야도 길도 하나님의 것이거든요. 물이 없어서 사막이 되는데 그곳에서도 물을 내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길 원합니다. 나오미와 같을 때, 룻과 같을 때, 앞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의지하길 원합니다. 섭리의 책이 룻기이고 사랑이 어떤 것인지 보여주는 책이 룻기인데 우리가 룻의 믿음과 룻의 사랑으로 그리스도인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끝까지 사랑하여 주셔서 희생하고 모든 것을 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다시 의지합니다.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우리도 예수님 사랑하게 하시고 그 사랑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지금도 사랑하여 주셔서 섭리로 인도하시고 사막에 물을 내고 광야의 길을 내시는 하나님 의지하는 믿음이 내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 내일은 셋째 날이고 사무엘상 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은혜로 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